자전거 안 타니까 팔자. 오늘도 평화롭지 않은 당근마켓. 안녕하세요. 혹시 네고 가능할까요? 감사합니다. 이젠 네고는 인사치레지. 네, 얼마요? 삼십에 올리셨던데 이십에 플러스 픽시 가능할까요? 감사합니다. 이십에 자전거 픽시까지? 너무 손해 아니세요? 저는 괜찮아요. 가능할까요? 감사합니다. 예, 가능은 한데 혹시 픽시 사진 좀 볼 수 있을까요? 어, 개꿀. 여기요. 제가 가장 아끼는 거예요. 감사합니다. 끝까지 아껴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전거 사진 좀 볼 수 있을까요? 네, 여기 있습니다. 자전거 세차 한번 확인해야 되는데 제가 세차값 정도는 빼드릴게요. 어느 정도? 한 삼만 원 정도는 빼드리겠습니다. 그럼 매달 삼만 원씩 구 개월 할부 가능할까요? 아니면 반값하고 구 개월 동안 렌트하는 거 어때요? 그냥 따릉이 이용하세요. 자전거 위치가 어딨죠? 위치요? 어, 저희 아파트 공용 거치대 쪽에 있죠? 살게요. 주소 불러주세요. 네, 여기 있습니다. 야, 주소 받았거든? 가서 뿌리자. 네? 아씨, 잘못 보냈다 이씨. 오야, 이 엄복동은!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직거래 원합니다. 혹시 복티공원 괜찮으세요? 네, 가능하세요. 아우, 드디어 파는구나. 혹시 당근? 아, 예, 맞아요. 혹시 물건 좀 봐도 될까요? 아, 예, 여기 있습니다. 한번 타봐도 될까요? 예, 한 바퀴 타보세요. 한 바퀴가 지구 한 바퀴인가? 경찰서죠?